공사기간, 그냥 숫자 하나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공사기간은 품질, 비용, 안전, 민원, 프로젝트 전체를 지배하는 핵심 변수입니다. 그렇다면 질문, 공사기간은 누가 산정해야 할까요? 설계자, 발주자, 시공사. 법은 명확합니다. 처음 산정하는 사람은 설계자입니다. 물량, 작업량, 생산성을 계산해 기초 산정을 만들죠. 하지만 최종 책임자는 설계자가 아닙니다. 바로 발주청입니다. 품질, 안전, 기상 조건, 근로시간을 고려해 최종 공기를 결정합니다. 문제는 절차가 너무 복잡해 설계자가 혼자 수행하기 어렵다는 점. 심의위원회가 등장하면은 설계자의 공기는 대부분 흔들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설계자가 산정하고 발주청이 책임지고 전문업체가 완성한다. 공사기간은 숫자가 아닙니다. 전략입니다. 그 전략을 완성하는 곳, Preconlab입니다.